안녕하세요. 후리지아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코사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제가 미리 하나 만들어 둔 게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를 이 망사천 한 장으로 만든 사이즈인데 만들어 보고 나니까 아기들이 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이즈가 이렇게 좀 작아요. 저희 딸한테 했는데 사이즈가 딱 맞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른들이 하실 수 있도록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코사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같지만 같은 사이즈의 천을 제가 두 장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 요렇게 8cm 폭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폭이 8cm예요. 8cm 폭에 길이는 80cm의 망사천 두 장을 준비했어요. 제가 이거 만들어 보니까 초보들이 하시기에 두 장을 다 겹쳐서 자르시기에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일단 한 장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과 끝을 맞춰 주시고요. 잘 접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 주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잘 맞추어서 이거 한 장을 할 때는 양쪽을 다 잘라 주셔야 되지만 지금 저희는 두 장을 겹쳐서 할 거기 때문에 한쪽만 잘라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고 이 한쪽 부분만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되도록 잘라 주시면 돼요. 일단 잘라 보겠습니다. 한쪽만 잘라 주세요. 조금 예쁘지 않으면 다듬어 주셔도 상관없어요. 다듬어 주시면 더 좋겠죠? 동글동글한 모양이 나오면 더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한쪽만 잘라 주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펼치면, 자, 보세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양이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잘라주는 거예요. 자, 그럼 마저 한쪽을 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과 끝을 맞추어서 요렇게만 해도 자르기가 힘드신데 이거 두 장을 다 겹쳤으면 아마 더 자르기가 힘드셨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따로따로 하는 걸 보여드렸어요. 자, 여기도 보이시나요? 동글동글 나온 모양 보이시나요? 요렇게 만들어진 천을 펼쳐서, 자, 위쪽 그 동글동글하지 않은 이쪽을 홈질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동글동글 자른 부분은 밑으로 향하게 하시고, 이렇게 평편한 부분은 두 장을 맞대어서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홈질을 할 때 이렇게 참 막 삐뚤어지고 틀어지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집에 시침핀이 있으시면 시침핀으로 하시고요. 시침핀이 없으시면 집게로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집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게로 고정을 할 거예요, 오늘은. 자, 이렇게 끝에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 네, 지금 이렇게 집게로 고정하는 단계는 다 해 주었고요. 이제 홈질을 할 건데요. 이걸 홈질해서 만들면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이런 큰 사이즈가 나오고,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사이즈는 요거 반을 접어서 만든 사이즈가 이 사이즈거든요. 사이즈 차이가 커서 저는 약간 접어서 요거 둘 중간 크기의 코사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끝을 한 1cm 정도 안으로 접어서, 이렇게 1cm 정도 안으로 접어서 홈질을 하겠습니다. 자, 끝을 끝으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 빼지 마시고요. 이렇게 여기 한 땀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망사천이라 이렇게 실이 빠질 일이 없거든요. 그리고는 1cm가 넘지 않는 간격으로 홈질을 쭉 해주시면 돼요. 1cm가 넘지 않도록 잘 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보고 따라 하시라고 제가 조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홈질을 해 주었고요. 이제 마무리는 처음에 우리가 여기 처음 시작했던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가서 한 번 더 떠주세요. 그렇게 겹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뜨시고 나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동그랗게 <clears throat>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주신 다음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당겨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집게핀은 좀 빼줄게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 크기가 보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약간 줄어들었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로 나왔어요. 이렇게 홈질이 끝난, 마무리가 끝난 다음에는 자, 그 다음 단계, 아까 우리가 두 겹을 홈질을 했잖아요. 이걸 펴주세요. 펴주셔야 이렇게 풍성한 모양의 코사지가 나오거든요. 처음부터 잡고 끝까지 이거를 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망사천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잡아당기셔서 또 이렇게 찢어지거나 하면 안 되니까 살살살살 예쁘게 조심스럽게 펴주시면 돼요. 끝까지 이렇게 펴주시고 또 조금 다듬어 주시면 이렇게 풍성한 코사지 모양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일단 동그랗게 나오는 펠트지도 팔아요. 파는데 일단 그런 거 집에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펠트지를 일단 준비했고요. 어떻게 만드시냐면 일반 그냥 이런 뚜껑도 되고 아무 병뚜껑이나 상관없어요. 병뚜껑도 되고 다른 둥근 뚜껑이 있으면 놓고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자, 펜이 나오지 않나요? 자, 이렇게 되시고 이렇게 그려주세요.
둥글게 나오잖아요. 이걸
이걸 잘라서 여기에 붙여주시면 돼요. 이 펠트지를 붙여주셔야 마무리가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둥글게 잘라진 펠트지도 있어요. 저희가 패키지에 이렇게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필요하시면 주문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둥근 펠트지 만드는 방법까지 했고요. 자, 글루로 이제 여기 아까 저는 여기를 접어서 해주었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뒷면으로 하셔야 돼요. 자, 여기 이쪽은 그러면 앞면이 되겠죠? 자, 글루로 펠트지를 꼼꼼하게 발라서 이렇게 글루를 바르실 때 이게 온도가 뜨겁잖아요. 이럴 때 빨리 붙이셔야지, 그래야 나중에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게 온도가 약간 식으면 이게 나중에 막 떨어져요 이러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눌러주시고요.
뜨거울 때 글루는 사용해 주신다는 거, 하고 나서 잠시 이렇게 눌러 주시는 거, 요런 간단한 거를 지키지 않으면 조금 이렇게 불량품들이 나올 수가 있더라고요. 이제 코사지의 정점 이렇게 보석을 좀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저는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진주 알이 있어서 이 진주 알들로 꾸며주려고 해요. 지금 이렇게 구멍이 좀 커서 제가 일단은 큰 진주 알을, 작은 진주를 놓고 그 위에 진주를 하나 더 올린, 큰 진주를 하나 더 올리는 방식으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작은 진주를 뜨거우니까 이렇게 주변을 둘러주세요. 이렇게 둘러주신 다음에 그 위에 큰 진주를 붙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뜨거울 때 얼른 붙여주세요. 이렇게 테두리 진주를 붙여주었고요. 이제 마무리로 큰 진주를 중간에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
아까 펠트지에 글루를 발라서 두 장을 이렇게 겹쳐 주었어요. 이렇게 겹쳐서 조금 좀 꾹 눌러 주시고요. 눌러주신 다음에 뒤쪽에도 펠트지를 붙여서 코사지 꽂을 수 있는 핀을 꽂아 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뒤쪽에도 제가 펠트지를 붙여서 핀이 있는 걸 여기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도 코사지에 붙일 핀 글루를 발라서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펠트지보다 코사지 핀은 쇠라서 더 뜨거워요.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뒤에 핀까지 붙여서 코사지 만들기 완성을 해 보았고요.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핀을 떼셔가지고 어떠신가요? 화려하고 풍성한 코사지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호리지아였습니다.